물개 박수!
너무 길어서 안
안녕 두철아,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했어. 방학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땐 용기가 없더라. 지금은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오로지 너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.
이제 누가 고백해주냐?
안 돼 있어, 씨. 쟤 좋냐?
안녕 두철아, 너를 처음 안녕 두철아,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했어. 방학 전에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땐 용기가 없더라. 지금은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오로지 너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서 큰 마음 먹고 용기 내어 바.
응 아니야? <laughs>
그래서 죽는데.
오씨 뭐야 씨.
따다다다다.
나의 완벽한 벙커링을 보았다. 시작! 일격에 매워주겠다. 아, 철을 베는 거 강철도. 아 미친! 어씨, 아씨 버그 미친. 아 미친 엘리 이 새끼 죽여버리겠어.
오케이.
뭐였지?
아,
오, 어? <laughs> 아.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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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잠깐만.
루시 앞에.
아 까비 개 빨리 왔네. 안돼! <laughs> 씨.
거의 그거 아니야? 수영장 물렸는데.
그러니까 바로 아 미친 <laughs> 씨발. 나 방금 왔다 씨.
니 아깝다.
잤다.
잡았네.
어. 돈이 돈이가 나와서 오호 점프. 뒤질 뻔했네 씨.
시작.
네. 던전 가면 이제
어이 뭐야 이거. <laughs> 이거 뭐야.
맞나?
내가 왔어. 날라간다잉.
빠.
집에 간다잉.
뭐
오씨 아주 좋아.
박태 같네 호타루 근데.
<laughs> 이게 무슨
<laughs> 마침 유튜브가 보내주신 레베카가
<laughs>
이게 무슨 일이야? 붕. <laughs>
욕심부리다가 저기 갔네. 아, 근데 잠깐만. 이거 한번 봐주면 나올 수 있으려나?